어떤 결심, 이해인 마음이 많이 아플 때꼭 하루씩만 살기로 했다. 몸이 많이 아플 때꼭 한순간씩만 살기로 했다. 고마운 것만 기억하고 사랑한 일만 또 올리며 어떤 경우에도 남의 탓을 안 하기로 했다 고요히 나 자신만 들여다 보기로 했다 내게 주어진 하루만이. 전 생애 라고 생각 하니 저만치 서행 복이 웃 으며 걸어 왔다.